자, 15번 문제. 자, 이번 문제의 가는, 그림 가는 조립질, 세립질을 줬어. 자, A가 세립질이래. 뭐 화산암이겠네. A는 화산암. 자, B는 조립질이래. 뭐 심성암이겠네. 자, 우리 화산암 어떻게 외워? 현안유. 자, 심성암은 어떻게 외워? 반섬화. 화산암, 현안유, 현무암, 안산암, 유문암. 자, 심성암 어떻게 외워? 반섬화, 반려암, 섬록암, 화강암. 오케이. 나. 아, 요거는 이제 뭐 많이 설명됐고. 자, 기역. 생성되는 깊이는 A보다 B가 깊다. 자, B가 세립질, 조립질, 심성암. 자, A는 화산암. 자, 생성 깊이는 A보다 B가 깊다. 맞네. 자, 니은. 니은 과정으로 생성되어 상승하는 마그마는 주변보다 밀도가 크다. 자, 니은 과정. 이건 뭐야? 압력 감소에 의한 상승인데 mantle이 상승하는 거잖아. 이거 뜨거운 plume이잖아. 뜨거운 plume은 주변보다 가볍지. 밀도가 작다고. 그러니까 올라오겠지. 그러니까 주변보다 밀도가 작다. 이렇게 해야 돼. 크다 그랬으니까 틀렸고. 자, 디귿. A는 기역 과정에 의해 생성된 마그마가 굳어진 암석이다. 자, 기역이 뭔데? 아, 요거는 해구의 얕은 곳 유문암질. 자, 그러면 유문암질이 굳어지면 규산염이 많겠지. 자, 규산염이 많은 쪽. A는 아니요. A 아니네. 자, 오케이. 요거 틀렸어. 자, 답은 기역 1번이네.